안녕하세요. 알쓸투전입니다. 최근 실적 발표들을 쭉 둘러보다가 나누고 싶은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조금 있어서 오랜만에 유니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영상 전반부에서는 유니티가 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하여 일단 요약을 해보는 것으로 시작해보죠. 그리고 2021년도 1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흥미로웠던 점들을 공유해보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유니티의 매력도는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해볼 수 있습니다. 게임 시장 중에서 가장 큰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최강자이며 게임 시장이 커갈수록 같이 커가는 기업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계가 디지털 전환이 됨에 따라서 같이 수혜를 보는 기업이라는 점입니다. 먼저 유니티는 게임 엔진을 만드는 기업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게임 엔진이란 게임의 그래픽 작업 및 게임 제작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프트웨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게임 개발계의 포토샵 정도로 알고만 계셔도 유니티라는 기업을 이해하시는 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다 생각합니다. 근데 유니티에게는 게임 엔진보다 돈을 더 잘 벌고 있는 사업부가 존재합니다. 바로 게임 운영을 도와주는 사업이죠. 게임사가 게임을 만드는 이유는 단순하게 돈을 벌기 위함이며 유니티는 돈을 벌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산업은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돈을 벌고 있으며 게임을 일회성으로 구매, 인게임 결제, 광고 모델 세 가지이죠. 게임을 일회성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연결시켜주는 모델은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가 모바일에서는 꽉 잡고 있고 컴퓨터에서는 스팀 정도가 꽉 잡고 있죠. 남은 인게임 결제 및 광고를 달아주는 역할을 유니티가 하고 있습니다. 인게임 결제의 경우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혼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굳이 유니티의 솔루션을 사용할까요? 단순하게 게임 산업은 글로벌 산업으로 타 국가들의 카드로도 결제를 받을 수 있어야 하기에 생각보다 이 결제 생태계가 복잡합니다. 유니티는 게임사가 어떤 화면에서 어떤 아이템을 얼마에 팔고 싶다 요청을 하면 유니티가 대신 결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죠. 광고는 딱 봐도 게임 개발사 혼자서 하기 어려워 보이며 광고주를 찾기도 어렵고 얼마를 받아야 하는지 정하기도 어렵죠. 유니티는 광고 입찰 플랫폼을 만들어서 경매식으로 광고를 매칭시켜주고 있습니다. 광고 측면에서는 구글의 애드몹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죠. 즉 유니티는 게임사가 돈을 벌게 도와주고 매출의 일부를 가져가는 수수료 모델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게임 개발에 필요한 특정 범용적인 기능을 제공하고도 있습니다. 예시로 유명한 게임인 리그 오브 레전드가 유니티의 보이스 솔루션을 이용하여 게임 내 아군들끼리 통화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죠. 그래서 매출 규모를 살펴보면 2020년도 기준 게임 운영을 도와주는 매출이 게임 엔진 매출보다 2배는 더 큽니다. 일반적으로 유니티가 유명한 게임 엔진으로 돈을 벌기보다는 게임 개발사들에게 수익화를 도와주고 돈을 더 많이 벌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유니티의 두 번째 매력 포인트인 세계가 디지털 전환이 됨에 따라 성장하게 될 미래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니티는 실시간 반응형 3D 콘텐츠를 만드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기업이라고도 요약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이 정확히 3D 실시간 반응형 콘텐츠의 예시이죠. 게임 세계에서 일어난 일을 한번 생각해보겠습니다. 상대방을 칼로 찌르면 상대가 피가 나면서 쓰러지고 칼에는 피가 묻어있죠. 이처럼 3차원 공간에서 고객들이 원하는 대로 조작을 할 수 있으며 조작의 결과에 따라 주변 환경이 바뀌는 것이 실시간 3D 반응형 콘텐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콘텐츠는 무반응형 2D 콘텐츠이죠. 사진은 말할 것도 없고 영상도 분명히 움직이긴 하지만 조작은 불가능합니다. 저희가 영상에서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은 일시정지, 빠르게 재생 등밖에 없죠. 시청자가 영상 속에 콘텐츠에 영향을 줄 수 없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잠시 더 큰 관점으로 보겠으며 디지털 콘텐츠를 얼마나 광범위하게 보셔야 하는지에 대하여 알아보죠. 저는 단순하게 드라마, 동영상, 사진, 게임 등만이 디지털 콘텐츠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모니터, 스크린 안에 들어가는 모든 것들은 저는 근본적으로 디지털 콘텐츠라고 생각하고 있죠. 예시로 광고도 디지털 콘텐츠의 예시고 식당, 카페 등 매장의 간판이나 메뉴판도 요즘 디지털로 많이 하던데 이것도 저는 디지털 콘텐츠의 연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일상적으로 디지털 콘텐츠를 생각보다 더 많이 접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은 반응형, 참여형 콘텐츠들을 더욱더 많이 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힌트를 얻은 부분은 라이브 스트리밍 시장이었습니다. 라이브 시장을 보면 시청자들이 참여를 하고 스트리머, 유튜브 BJ와 상호작용을 하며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영상과 직접적으로 다른 점이 시청자가 돈을 후원하는 행위로 스크린 내부에 있는 유튜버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죠. 결정적으로 제가 두 번째 힌트를 얻은 부분은 최근 유튜브에서 유행하고 있는 엄청난 양의 투표글들이었습니다. 유튜브 영상에 좋아요는 많아야 시청자 수의 10% 정도가 누르는 반면 투표율은 굉장히 높다는 점에서 흥미로웠습니다. 투표, 설문조사들은 전부 시청자가 참여 및 상호작용을 하는 행위이죠. 이제 유니티가 원하는 방향으로 게임 같은 반응형 매체가 만들어져 간다면 훨씬 몰입도 있고 중독성 있는 콘텐츠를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즉 단순하게 영상이 아닌 게임화된 영상 느낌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최근까지는 기술적으로 이와 같은 것들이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하드웨어 문제들이랑 연결되는 부분인데 인터넷 대역폭 부족, 속도 부족, 연결성 부족, 프로세싱 파워 부족, 스토리지 공간 부족 등 그냥 컴퓨터 문제들이었죠. 근데 이러한 문제들이 해결이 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광랜, 5G, 클라우드 컴퓨팅 전부 4차 산업혁명에 들어가는 키워드들이며 이 세 가지가 해결되면 기술적으로 유니티가 원하는 3D 실시간 반응형 콘텐츠를 만드는 데에 전혀 지장이 없어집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실현되지 않은 계획한 일들에 대하여 높게 평가하지도 않고 사실 실현될 것이라 믿지도 않는 편입니다. 예시가 애플의 애플카인데 아직 나오지도 않았기에 저는 애플을 분석할 때 애플카는 넣지도 않죠. 그래서 다시 현실적으로 유니티 분석을 한다면 명백히 모바일 게임에 강한 회사이고 추가 확장성은 게임화된 콘텐츠를 다른 시장에 적용시킴에 따라 따라올 가능성이 높은 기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적 발표나 뉴스에서 유니티를 볼 때에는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잘하고 있는지, 추가적으로 확보한 게임 외 산업이 무엇인지를 보시면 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포인트를 기준으로 이번 분기 실적에 대한 이야기 및 컨퍼런스 콜에서 나왔던 이야기들 중 흥미로웠던 이야기들을 발췌하여 나눠보겠습니다. 매출은 전년도 동일 분기 대비 41% 성장하며 이번에도 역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연단위 매출 성장률 30%를 장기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 또다시 언급했죠. 게임 엔진 사업은 51% 성장, 게임 운영 사업은 40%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른 산업으로도 엔진을 많이 확장시켰으며 가전제품, 인테리어 용품, 헬스케어, 항공, 정부 등의 고객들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제품을 디자인하고 prototyping하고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데에 유니티의 엔진을 사용했다고 하죠. 무엇보다도 전망치를 올렸으며 한 분기 전까지만 해도 21년도 매출이 950 million 달러에서 970 million 달러 사이를 벌 것이라 예상했는데 이번 분기에 1 billion 달러에서 1.0515 billion 달러 사이를 벌 것으로 전망치를 올렸죠. 유니티에게 저는 가장 우려했던 점 중 하나가 애플의 IDFA 관련 문제였습니다. 애플은 광고주를 위하여 아이폰 사용자들의 개인정보를 공유해줘 왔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개인정보 공유를 거의 막아놔서 광고 기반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니티 같은 기업에게 악영향을 미치게 되었죠. 근데 유니티 입장에서 이미 큰 피해를 봤다고 보기엔 애매하고 이미 몇 달 전부터 30 million 달러 규모의 피해를 볼 것을 컨퍼런스 콜에서 밝혀왔습니다. 제가 가장 설득되었던 포인트는 유니티가 염탐할 수 있는 앱 고객이 충분합니다. 유니티 엔진으로 만들어진 앱에 대해서는 유니티가 데이터를 마음대로 가져갈 수 있기에 해당 기기의 사용자 취향을 파악하는 데에 애플의 IDFA 의존도가 타 기업들 대비 낮다는 것이죠. 유니티 엔진으로 만들어진 게임의 월간 사용자 수가 30억 명이어서 생각보다 큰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페이스북을 제가 보는 관점과 비슷하게 내부 플랫폼에서도 정보가 넘쳐나기에 큰 피해를 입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진 않아요. 영상을 만들기로 마음먹었던 포인트는 아트 엔진이라는 소프트웨어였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놀랐던 기능이 있으며 AI를 활용하는 데에 있어서 생각보다 놀라웠습니다. 컴퓨터는 일단 입력값을 주고 컴퓨터가 처리하고 출력값을 뱉는 단순한 형태라고 볼 수 있죠. 이 입력값 파트를 이제 마우스나 키보드를 넘어서 사진의 경우가 되면 살짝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사물은 평면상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사물의 사진을 찍으면 거의 100% 굴곡진 왜곡된 형태로 컴퓨터에게 줄 수밖에 없죠. 아트 엔진에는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지만 이 굴곡을 없애는 작업을 아트 엔진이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말씀드리고 싶었던 점은 단순하게 입력을 써야 했던 노가다 디자인 작업들을 아트 엔진이 대신해주고 있더라고요. 원하는 패턴을 따서 원하는 사물에 입히는 일, 배경 작업 등 흔히 수습 디자이너들이 많이 하는 일들을 AI로 처리해버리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상상력이 좋은 소수의 디자이너들을 빼놓고는 전부 미래 일자리가 없어지겠다 싶었습니다. 메타버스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는데 유니티의 CEO는 메타버스가 크게 새로운 컨셉은 아니니까 그렇게 신나할 필요는 없다는 어투로 말했습니다. 사실 이미 인터넷, messaging, SNS, 줌 등 전부 가상의 캐릭터만 없을 뿐 메타버스이죠. 단 이러한 단순한 메타버스에서 상호작용이 가능한 메타버스를 만드는 데에는 유니티의 프로그램이 일조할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을 나눠보고 마무리 지어볼게요. 주가는 저는 여전히 비싸다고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도 객관적으로 비싼 편이긴 합니다. 다만 저는 현재 잘하고 있는 사업인 게임 사업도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디지털 콘텐츠가 게임화된다는 관점도 저는 동의하기에 유니티의 미래는 더 커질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주가가 현재 유니티가 받아야 하는 가격까지 떨어졌다가 성장 속도만큼 성장을 할지 아니면 주가가 높아진 상태에서 기업이 성장을 하여 주가에 걸맞는 기업 가치를 만들어낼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약간 담아보았고 물려있어서 상당히 가슴 아픈 종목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유니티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을 적어주세요. 매달 커피 한 잔씩 후원해주시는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1주에서 2주치 영상이 선 공개되오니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